안녕하세요. 저는 후암교회 중등부 미디어팀 김지온입니다. 지난 2월에 있었던 중등부 행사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2월 7일 설날에는 예배 후 레크레이션이 있었습니다. 명절이라 많은 친구들이 함께하지 못해 아쉬웠지만 함께 서로 알아갈 수 있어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2월 둘째 주 14일에는 김대로 목사님의 큐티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고등부실에서 고등부 형 누나, 언니 오빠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세미나에 참여하였습니다. 김대로 목사님의 말씀을 들은 중등부 학생들은 기본으로 돌아가자, 성경을 읽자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네, 3월에 있을 중등부 광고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3월 27일에 내 친구 초청잔치를 진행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기쁨을 나누는 부활절. 이 부활절에 우리 중등부의 소중한 친구를 초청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3월 6일 개학 파송 예배가 있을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역대 목회자 초청 예배가 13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날은 본당에서 온 교회가 다같이 예배를 드릴 예정이오니 본당으로 올라오세요. 본당은 중등부실 위층에 있습니다. 예배 후 반별 모임은 중등부실에서 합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드디어 3월부터 파라다이스 카페가 정상 운영됩니다. 상세한 소식은 미디어팀 최재원 기자가 안내합니다.
파라다이스 카페는 두 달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3월 6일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정상 운영을 시작합니다. 첫째로 멤버십 카드가 발행되었습니다. 이 카드에는 아이디 번호가 있어 카드를 이용해 결제 및 자신의 사이트에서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로 랭킹에 따른 보상 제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달란트를 사용한 양으로 순위가 정해지게 되며 3월, 6월, 9월, 12월에 순위별로 보상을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1위부터 4위는 5,000원의 문화상품권을, 또한 1위에게는 부상으로 반 전체에게 컵닭을 제공합니다. 영광의 문화상품권, 그 영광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셋째로 카페 앱이 만들어졌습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자신의 보유 달란트 및 달란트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랭킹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는 학생을 위해 카페 앞에 노트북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는 학생들을 노트북을 이용하여 카페 앱을 사용해 주세요. 이후 자세한 설명은 뉴스 광고 시간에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중등부 미디어팀 최지용 기자입니다.
네, 이상으로 2월 중등부 뉴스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중등부 미디어팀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달에도 뉴스와 광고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